안녕하세요. 김형철의 말과 생각의 김형철입니다. 오늘은 술자리 끝까지 남아있지 않는 이유, 2차 가지 않는 이유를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컨텐츠 시리즈는 제 라이프 스타일을 소개하는 컨텐츠인데, 소소한 일상의 꿀팁 또는 김형철이라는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은 어떤가 하는 이런 관점으로 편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술자리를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거예요. 하나는 친교 목적, 하나는 비즈니스 목적. 일단 오늘 말할 주제는 친교 목적에 한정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비즈니스 목적의 술자리는 그냥 끝까지 앉아있고 남아있고 술 잘 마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거래를 하기 위한 자리고 내가 상대로부터 얻을 수 있는 찬스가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 이런 비즈니스 목적 술자리에서 1차만 하고 가버리면 2차나 3차에 갔을 때 중요한 얘기가 나오거나 중요한 기회가 올 수도 있는 건데 그런 걸 다 걷어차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비즈니스 드링킹에서는 술을 잘 먹고 끝까지 먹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내가 친구들과 어울리기 위해서 편하고 재밌게 놀기 위해서 만나는 자리에는 어떤 원칙을 둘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적인 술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2차를 가지 않는 이유 첫 번째, 술자리의 기회비용. 술을 2차까지 가면서 많이 마시게 되면 그 다음날이 너무 많이 망가집니다. 여러분 하루의 가치가 얼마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냥 최저시급으로만 잡아도 9에서 10만원 정도는 되잖아요. 근데 조금 더 부가가치가 높은 일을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하루에 20만원, 30만원까지 갈 수도 있겠죠. 내가 하루에 일을 하면 30만원 정도의 소득을 벌 수 있다, 이런 사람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훌륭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30만원으로 일당을 잡고 술을 2차까지 가는 상황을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술을 먹고 2차까지 가면서 많이 먹게 되면 그 다음날 아침이 매우 피곤하겠죠. 그 피곤한 기운이 한 오전까지 간다고 가정을 하면은 오전 동안 내가 일을 못하는 비용이 약 30만원의 절반, 15만원이 되는 겁니다. 즉 이제 경제학적 용어로 기회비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 내가 15만원이라는 기회비용을 지출하면서 두세 시간 더 술자리 남아있는 게 의미가 있느냐는 거예요. 한 달에 2차 가는 술자리를 10번 정도 가진다고 하면 15 곱하기 10 해서 150만원이고 1년 내내 그런 식으로 간다고 하면 약 1,800만원 정도입니다. 웬만큼 가성비가 나오는 중고차 한 대도 살 수 있는 돈입니다. 두세 시간 더 즐겁자고 15만원을 지불하는 게 맞는가? 게다가 거기다가 술값까지 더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는 건데 그렇게까지 술을 더 먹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서 저는 2차는 가지 않는 편입니다. 내가 2차를 가지 않는 이유 두 번째, 건강. 우리의 뇌가 100%의 퍼포먼스를 보이려면은 규칙적인 식사를 하고 규칙적인 수면을 해야 됩니다. 어느 날은 오후 9시에 잤다가 어느 날은 새벽 2시에 자고 또 그 다음 날은 새벽 3시에 자고 또 다시 오후 10시 이런 식으로 자고 왔다 갔다 하면서 자면은 컨디션이 좋을 수가 없어요. 그냥 가장 직관적으로 생각해보면 신체의 퍼포먼스를 최대로 끌어올려야 되는 사람들이 운동선수잖아요. 운동선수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면 됩니다. 운동선수가 만약에 그 다음 날에 시합이 있거나 아니면 그 다음 주 한 달 있다가 시험이 있다고 했을 때 수면 시간을 막 바꿔가면서 자진 않잖아요. 딱 정해진 시간에 자고 정해진 시간에 운동하고 정해진 음식을 먹지 왔다 갔다 하는 생활 패턴을 가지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운동선수는 아니지만 우리의 신체적 능력을 잘 발휘하면서 살아가려면 술자리 2차까지 갈 필요는 없고 1차에서 적당히 마무리하는 선에서 즐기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는 게 저의 판단입니다. 내가 2차를 가지 않는 이유 세 번째, 술을 통한 인간관계의 맹점. 술이라는 매개가 네트워킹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안에 있는 얘기를 좀 꺼내주는 게 있고 좀 분위기를 편하게 만드는 게 있죠. 그래서 술 마시면서 사람들과 친해지는 것도 좋고 네트워킹하는 것도 다 좋은데, 사람이 좋아서 술을 마셔야 되는데 술이 좋아서 사람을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술자리의 핵심이 관계가 아니라 술이 되는 겁니다. 뭐 내가 술 좋아서 사람들하고 술 먹겠다는데 뭐 문제가 있냐? 그게 문제될 여지가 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 경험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제가 신입생 새내기 때 굉장히 단체로 가는 술자리가 많았어요. 뭐 동아리 환영회 아니면 신입생 환영회, 뭐 선배들과의 술자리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았는데, 그렇게 단체로 간 술자리에서 만난 사람들, 2차까지 3차까지 갔던 사람들 지금 기억 하나도 안 납니다. 그 사람들 연락처도 없고 얼굴도 기억 안 나요. 그런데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떤 같은 프로젝트를 했던 사람들, 또는 비슷한 취미를 공유하면서 함께 어울리면서 술을 마셨던 사람들, 그런 술자리에서 만난 관계들은 지금까지 기억을 하고 좋은 관계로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은 2차를 가야 내가 이 사람들이랑 더 친해질 수 있고 더 의리 있는 사람이 되고 더 재밌고 좋은 쿨한 사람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담으로 담배도 마찬가지예요. 술로 만난 사람, 담배 피다 만난 사람은 술 마실 때까지 친구, 담배불 꺼질 때까지 친구입니다. 그 이외의 컨텐츠가 없으면은 술이랑 담배는 사람들을 끈끈하게 연결해주는 본드가 안 돼요. 여러분이 진짜 좋은 인간관계를 얻고 싶다면 술을 통해서 얻을 생각을 하지 말고 그 사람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취미가 있거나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비슷한 방향성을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만나는 게 좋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도 만약 오프라인에서 만나게 된다면 자유롭고 주체적인 삶이라는 어떤 키워드가 있으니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술자리 끝까지 안 가는 이유, 내가 2차 가지 않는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술의 기회비용, 두 번째는 건강, 세 번째는 술과 인간관계라는 세 가지 관점으로 봤는데, 제 생각에 동의하셨거나 제 컨텐츠를 보고 영감을 얻으셨다면 다음 컨텐츠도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김형철의 라이프스타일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soon, guys!